새번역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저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저는 그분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분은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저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간밤에도 편히 쉬게 해주시고 새벽에 기도하는 자리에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저희들이 마음 중심으로 주님을 경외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546장입니다. 찬송가 546장입니다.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토록 주를 찬송하리라. 소리 높여 주께 영광 돌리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세상 염려 내게 엄습할 때에 용감하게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하신 주의 사랑이 믿고 성령으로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성령 인도하는 대로 행하며 주님 품에 항상 안식 얻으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오늘 말씀은 이사야 41장 21절부터 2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사야 41장 21절부터 29절까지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너희 우상들은 소송하라. 야곱의 왕이 말하노니 너희는 확실한 증거를 보이라. 장차 당할 일을 우리에게 진술하라. 또 이전 일이 어떠한 것도 알게 하라. 우리가 마음에 두고 그 결말을 알아보리라. 혹 앞으로 올 일들을 듣게 하며 뒤에 올 일을 알게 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신들인 줄 우리가 알리라. 또 복을 내리든지 재난을 내리든지 하라. 우리가 함께 보고 놀라리라. 보라, 너희는 아무것도 아니며 너희 일은 허망하며 너희를 택한 자는 가증하니라.
내가 한 사람을 일으켜 북방에서 오게 하며 내 이름을 부르는 자를 해 돋는 곳에서 오게 하였나니 그가 이르러 고관들을 석회같이 토기장이가 진흙을 밟음같이 하리니 누가 처음부터 이 일을 알게 하여 우리가 알았느냐? 누가 이전부터 알게 하여 우리가 옳다고 말하게 하였느냐? 알게 하는 자도 없고 들려주는 자도 없고 너희 말을 듣는 자도 없도다. 내가 비로소 시온에게 너희는 이제 그들을 보라 하였노라. 내가 기쁜 소식을 전할 자를 예루살렘에 주리라. 내가 본즉 한 사람도 없으며 내가 물어도 그들 가운데에 한 말도 대답할 조언자가 없도다. 보라, 그들은 다 헛되며 그들의 행사는 허무하며 그들이 부어 만든 우상들은 바람이요 공허한 것뿐이니라. 21절에 보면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우상들은 소송하라 이랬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지금 이스라엘 자손들이 섬기던 그리고 다른 열방들이 섬기던 그런 우상들과 함께 지금 변론해 보자. 누가 참 신이냐, 이거 이제 변론해 보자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변론하자는 내용이 22, 23, 24절입니다. 원래 하나님께서 구약시대부터 신약시대까지 쭉 다 하나님의 어떤 영원성, 거룩성, 다른 신들과의 차별성을 이야기하는 것이 예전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시며 장차 오실 분, 과거, 현재, 미래를 다 주관하신다라는 그런 부분으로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어떤 차별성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보면 장차 당할 일을 우리에게 진술하라. 이제 미래에 관한 이야기죠. 또 이전 일이, 과거에 어떤 일이 있었던 것도 알게 하라. 그리고 앞으로 올 일을 듣게 하라. 이 지금 이런 것들이 뭐냐면 과거에 있었던 일이 어떤 의미였는지 그것을 확실하게 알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어떤 의도를 가지고 예전에 어떤 일들을 행하셨다. 그 일의 의미를 제대로 파악하고 알려줄 수 있는 분은 하나님이죠. 또 이후에 일어날 일들을 말씀하실 것도 어떤 일이 다음에 일어날 거야. 그걸 단지 맞추라는 수준이 아닙니다. 점쟁이가 다음에 이런 일이 있을 거야, 이건 맞추는 수준이 아니라 지금 여기서 이야기하는 것은 천지를 창조하신 신이 있다면 그것을 다스리기 때문에 내가 앞으로 이런 일을 행할 거야 라고 계획을 세우고, 그리고 내가 앞으로 이런 일을 행할 건데 아이고 힘이 모자라서 나는 더 이상 못하겠다, 이게 아니죠. 이런 일을 행할 거야 해가지고 죄악된 인간들이 다른 일을 함에도 불구하고 다 이끌어서 이걸 이루어내는 능력을 가진 분, 그래야 신이죠. 그래서 미래를 언급한다는 것은 그런 의미를 가집니다. 그런데 23절에 보면 또 복을 내리든지 재난을 내리든지 해보라. 만약에 우상 너희들이 진짜 신이라면 복을 내리든지 재난을 내리든지 해봐라. 그러면 아이고 깜짝이야 하고 놀라줄게, 이런 말씀이죠. 우리가 함께 보고 놀라리라 라는 의미는 어찌 보면 앞에서 얘기했던 앗수르 군대가 유다에게, 히스기야 왕에게 쳐들어와 가지고 야, 내가 탱크 200대 줄 테니까 너네 탈 사람만 한번 내봐라. 그럼 내가 탱크 줄게 라는 것과 비슷합니다. 하나님께서 저 말 못하고 제대로 서지도 못하고 심지어는 못을 박아야 설 수 있는 그런 우상들에게 너희들이 화를 내리든지 복을 내리든지 해봐라. 그럼 내가 깜짝 놀라줄게. 딱 그 말씀이죠. 이것도 앞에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장차 일어날 일을 계획하였고 그것을 이룰 힘이 있는 그런 신이 과연 누구냐? 그렇다면 너희들이 진짜 신이라면, 우상 너희들이 진짜 신이라면 화를 내리든지 복을 내리든지 어떻게 좀 액션을 해봐라. 그렇게 이룰 능력이, 화를 내리든지 복을 내리든지 할 능력이 있느냐? 이걸 언급하고 계신 거죠. 이거 가지고 우리 누가 참 신인지 한번 소송해보자. 그 결론으로서 24절에 보라, 너희는 아무것도 아니다. 우상은 아무것도 아니다. 누구는 부어 만든 우상, 거기다가 금칠, 은칠을 붙인 우상, 그걸 세우고, 그리고 그 우상을 세워가지고 그것을 섬기고 있지만 아무것도 아니다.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해서 아무것도 할 수 없고 또 화도 내릴 수 없고 복도 내릴 수 없는 아무것도 아니다.
그렇다면 이제 25절 그러면 하나님 편에서 그러면 장차 당할 일 그리고 계획하고 이루실 일이 무엇이냐를 보여주시는데, 한 사람을 일으켜 북방에서 오게 하며. 자, 그래서 이 지금 이사야가 예언을 한 이후에 한 160년, 170년 이후에 일어날 일이지요. 그래서 이스라엘이 완전히 멸망당하고 잡혀가고 그 다음에 일어나서 포로 생활이 끝날 그 해방의 날, 그것을 하나님께서 계획하고 이루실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북방에서 오게 하며 내 이름을 부르는 자를 이라고 했는데, 1차적으로는 페르시아 왕 고레스죠. 바사 왕 고레스가 북방에서 일어나서 그야말로 극강대하던 바벨론을 큰 피를 흘리지 않고 그대로 삼켜가지고 페르시아 왕국을 이루고, 그리고 그 페르시아 왕국에서 여호와의 종 고레스가 너희들에게 명한다. 너희들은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라. 그렇게 회복을 시켜줍니다. 26절에 누가 처음부터 이 일을 알게 하여 우리가 알았느냐. 처음부터 이것들은 하나님께서 계획하셨던 일이지요. 그리고 누가 이전부터 알게 하여 우리가 옳다고 말하게 하였느냐. 이게 참 번역이 애매합니다만은, 누가 이전부터 알게 하여 우리가 옳다고 말하게 한 게 아니라 우리가 그가 옳다고 말하게, 그가가 이제 집어넣어지면 조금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아, 그분이 옳았다라고 말하게 하였느냐. 알게 하는 자도 없고 들려주는 자도 없고 너희 말을 듣는 자가 아니라 너희 말을 들은 자도 없도다. 그래서 하나님 반대편에서 있었던 그런 일들, 앞으로 일어날 일을 계획하고 그걸 이룰 힘이 있느냐, 화를 주느냐, 복을 주느냐, 그런 거 아무것도 없고 오직 하나님만이 그 앞으로에 대한 일들을 알게 하고, 그리고 야, 그분이 옳았구나 라고 그렇게 나중에 깨닫게 하신다는 거죠. 그 다음에 27절부터는 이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회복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이제 그들을 보라, 내가 기쁜 소식을 전할 자를 예루살렘에 주리라. 이것은 1차적으로는 바사왕 고레스이지만 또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는, 아니 그 이전에 이제 바사왕 고레스 그 이후에 있을 이스라엘 자손들에게는 기름 부은 메시아를 주실 것이고, 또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는 이제 예수님께서 최후의 심판을 하러 오시는 그 날을 말합니다. 최후의 심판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우리 마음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다면 그 날은 우리에게 기쁨의 날이고 소망의 날이고 회복의 날이 될 겁니다. 그래서 기쁜 소식을 전할 자를 예루살렘에 주리라. 지금 과거에는 그러했지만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또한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그 최후의 그날, 그날, 회복의 그날, 소망의 그날, 그날을 이루실 것입니다. 내가 본즉 한 사람도 없으며 내가 물어도 그들 가운데 한 말도 대답할 조언자가 없도다. 지금 이렇게 과거에 일어났던 일의 의미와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해서 어떤 계획을 가지고 어떤 능력을 가졌는지 그 말 대답할 쪽이 하나님 쪽에서는 이렇게 잘잘잘 다 말씀하셨는데 우상 쪽에서는 아무도 없습니다. 보라, 그들은 다 헛되며 그들의 행사는 허무하며 그들이 부어 만든 우상은 바람이요 공허한 것뿐이니라. 같은 의미의 구절들이 연결되어서 우상들은 아무것도 아니다라는 것을 지극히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우상들이 우리가 부어 만든 우상, 깎아 만든 우상을 섬기는 것은 아니지만 사실 교회를 다닌다고 하면서도 내가 믿는다고 하면서도 사실상 일상생활의 현실에 돌아가면 내가 마음속에 자꾸 하나님 믿는 믿음이 방해받게 만드는 우상들이, 내가 더 좋아하는 것, 내가 더 의지하는 것들이 종종 생깁니다. 그리고 또 내가 겪는 어려움들, 그 어려움들 가운데는 자꾸만 내 믿음의 회의를 가지고 내 믿음을 흔들리게 만드는 그런 요소들이 있지요. 물론 우리 믿음이 흔들릴 정도로 우리 삶에 어려움이 닥치기도 합니다. 그럴 때 우리가 한 번 더 생각해야 될 것은 다니엘의 세 친구입니다. 왕이시여, 풀무불에 우리를 던진다 할지라도 그 불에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을 건질 것입니다. 그렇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는 우상에게 절 안 할 줄 아세요. 그런 믿음이죠. 우리에게 닥치는 어려움들이 우리에게 힘들게 만들 수 있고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믿는 믿음을 흔들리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어려움들이 때로는 우리를 넘어지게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다시 일으켜 세울 것입니다. 시편 37절에 보면 넘어져도 아주 엎드러지지 않게 만들 것인데, 아주 엎드러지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건지실 것인데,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우리는 우상에게 절하지 않습니다라는 그런 믿음이 필요한 것이죠. 앞으로 미혹이 많고 앞으로 우리에게 환난이 많을지라도 우리가 그 소망의 날, 예수 그리스도의 날을 기대하면서 소망하면서 그렇게 하나님의 그 날을, 이 광대하시고 능력 많으신 하나님을 기다리면서 우리의 믿음을 지켜나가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이 섬기는 것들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보여주시고 또한 우리에게 소망을 주셨사오니 이 소망을 바라고 이 땅에서 겪는 환난과 어려움과 미혹들을 다 이겨낼 수 있도록 저희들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